식의 값 구하기, 식을 먼저 간단히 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요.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하고자 할 때는 식을 먼저 간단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진 값을 대입하는 겁니다. 자, 대입하기 전에 여러 개의 문자가 있으면 우리가 계산이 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개의 문자를 하나로 모아주는 작업, 그것이 우리가 식을 간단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유형 분석을 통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가 삼 플러스 루트 육이라고 하고 B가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이라고 할 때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의 값을 구하라, 이렇게 묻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A도 두 번 들어가고 B도 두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아는 식으로 좀 간단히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간단히 해주는 게 좋겠는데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등호가 없는 분수식이기 때문에 통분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분모를 통분하게 되면 A, B분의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분자에는 앞에 거에는 B가 곱해지고 뒤에 거는 A가 곱해지는 거니까 분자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? 우리 A제곱 플러스 B제곱, 그 다음에 에이비 혹은 A 플러스 B나 A 마이너스 B 이런 것들이 주어지면 이 두 개를 몽땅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한번 요 두 가지에서 찾아보면요. 먼저 A 플러스 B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둘이 더한 것은 뭐가 되냐면요. 뒤에 있는 루트 육과 마이너스 루트 육이 사라지고 앞에 거에 두 배가 될 테니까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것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둘이 곱한 걸 정리하면 삼 플러스 루트 육과 삼 마이너스 루트 육을 곱한 거니까 바로 연결부호가 다른 두 놈을 곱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러니까 삼, 삼은 구 마이너스 육이 돼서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바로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구해내면 분자도 해결하고 분모는 원래 해결했으니까 값을 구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, 그것은 바로 A 플러스 B가 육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겠고요. 이것은 육, 육에 삼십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에이비에 해당하는 값이 삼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. 바로 이에이비에 해당하는 값은 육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삼십육에서 육을 빼버린 삼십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것을 간단히 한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요. 에이비의 값 바로 삼분의가 되겠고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삼십이었습니다. 자, 이것을 간단한 것을 적어, 적어주시면 되겠죠. 바로 정답은 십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
자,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이 루트 이, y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을 뺀 값을 계산하여라 그랬어요. 자, 이것은 앞에 거부터 계산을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연결부호는 음수가 돼 있고 뒤에 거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, 자, 괄호를 한번 풀어볼게요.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연결부호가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전부 다 바뀌게 되겠죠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지울 수 있는 게 있나 확인해 보죠. x제곱은 사라지게 되고요. y제곱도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남는 것은 몇 엑스와이가 남냐면 사 엑스와이가 남게 됩니다. 자, 이제는 엑스와이가 하나씩 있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. 자, 이것은 네 배의 x의 값이 이 루트 이, 그 다음에 y의 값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을 전개를 다시 해주시면 팔 루트 이 배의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요. 분배 법칙에 의해서 팔이 십육 루트 이, 그 다음에 음수, 그 다음에 팔 루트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되겠는데요. 십육 루트 이 마이너스 팔 루트 육, 바로 삼 번이 정답이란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도전 문제 보도록 할게요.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의 값은 얼마냐라고 했어요. 이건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 거니까 결국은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의 제곱을 뺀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것에 의해서 우리가 식을 써보면 이 플러스 루트 육이라는 x의 값의 제곱에서 그 다음에 이 플러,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는 이 y의 제곱을 뺀 것, 이것을 계산해 달라는 뜻입니다. 자, 곱셈 공식에 의해서 앞에 이 플러스 루트 육의 제곱은요. 앞에 거의 제곱 사, 뒤에 거의 제곱 육 더하고요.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사 루트 육을 적어주셔야 합니다. 이게 앞에 것이고요. 자, 연결부호는 음수, 그 다음에 뒤에 걸 정리하면 앞에 거의 제곱 이, 뒤에 거의 제곱 삼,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에 두 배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괄호를 풀어보면요. 앞에 것은 십 플러스 사 루트 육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뒤에 것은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인데 마이너스 오로 바뀌고요. 마이너스 이 루트 육으로 바뀌겠죠. 자, 이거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유리수의 값은 십 빼기 오니까 오가 되겠고요. 무리수의 값은 사 루트 육에서 이 루트 육을 뺀 거니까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걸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오 번이 되겠네요.